50년대 이후 심각한 위협은 더 이상 없었지만 중국은 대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대만에 대한 권리를 지금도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만의 해병특공대원들은 조국을 수호하기 위해서 상어의 이빨처럼 위협적인 적에게 고슴도치의 털처럼 날카롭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跑步、游泳，然后漂浮、游击战、野战求生、鬼
특공대원들은 엄격한 교육을 받습니다. 그들은 국가에 공헌하고 충성을 바치는 숭고한 정신으로 철저하게 무장되어 있는 특별한 군인들입니다.
这些方面，跟陆上的超越一般部队。
특공대원들은 조국을 수호하겠다는 선서를 엄숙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한 이 약속을 가슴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정기적인 수영 훈련을 받기 위해서 거친 바다로 뛰어든 특공대원들은 민족에게 힘과 용기를 주소서라는 유래 깊은 노래를 우렁찬 목소리로 다 함께 제창합니다. 해병훈련소의 기상시간은 새벽 4시입니다. 새벽 4시의 기상은 신병들에게 몹시 곤욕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지옥주간이라는 별명을 가진 악명 높은 특수훈련의 전초전에 불과합니다. 아직 잠이 덜 깨어 몽롱한 상태인 신병들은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연병장에 부동자세로 집합합니다. 조교들은 신병들에게 얼음같이 차가운 물을 무자비하게 퍼붓습니다. 신병들에게 구역질 나도록 역겨운 냄새가 나는 설탕물을 강제로 마시게 합니다. 이것은 정신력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는 극기훈련 중의 하나입니다.
每个人全部一个飞。你要半人干什么？该喝死！
구역질 나는 설탕물을 못 먹는 신병이 있으면 강제로 먹게 하여 정신력의 중요성을 깨닫게 합니다.
我不让你喝，张大你的眼睛睁着前方。
신병들은 협동심을 갖도록 교육받습니다. 그들은 함께 생활하고 훈련받으며 고통을 나눠갖습니다. 협동심은 정신적 고통과 육체적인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 큰 힘이 됩니다.
大叔，
因为成为一个两栖蛙人，必须经过一段非常严格的考验与磨练。我期望自己成为一个男子汉，成为男人中的男人，所以我毅然决然的。
신병들은 3개월에 걸쳐 엄격한 제식훈련과 구보훈련 등 각종 신체 훈련을 받습니다. 그 결과 해병특공대원들은 강인한 체력을 갖게 됩니다.
20个5，这手开始。
我觉得这当中最最困难的就是长跑，因为在长跑当中啊，体力上，负荷相当大，在精神意志力。
我们学员没有任何困难，在集训队受训，从开训一直到结束，几乎每一期都是只有2/3的人过关。通常判断是依据啊，他在闻听到口令的时候，他对口令的反应速度。
악명 높은 특공훈련 교관들은 신병훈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열과 성의를 다하는 그들의 훈련 방법도 뛰어나지만 교관들의 투철한 충성심과 숭고한 희생정신 또한 본받을 만합니다.
这样蹲好嘛，手扶好，一听到上，头牌上，就是这个动作了吧？
대만 해병특공대의 교관들은 어떠한 적의 공격에도 대처할 수 있도록 혹독하게 교육시킵니다.
贴地啊，还有人贴不到地，你看啊，这都可以贴地啊，你看你都贴不到 地，
교관의 말에 절대 복종해야 합니다.
这个很好拉嘛，啊，这手一带就起来的嘛。
교관들은 혹독하게 교육시킵니다. 반면에 도움과 조언을 해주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다정함도 지니고 있습니다.
대만 해병특공대는 두말할 필요 없이 큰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교관들은 젊고 헌신적이며 통솔력도 있습니다. 내가 본 젊은 교관들은 신병들에게 심한 기합을 주고 있었는데 그건 분명히 몸과 마음을 바쳐 헌신적으로 신병들을 교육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국방부나 해병대 사령부로부터 내려오는 계획이 매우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대만 해병특공대에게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교관들은 훈련만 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교관들의 최종 목표는 단결력과 협동정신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훈련을 모두 마친 사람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상은 바로 빛나는 영예입니다.
我觉得成为一个两栖蛙人，我感觉非常光荣，因为我经过了各种严格艰辛的考验，使我在体力上、耐力上，各方面。
同甘共苦，互相勉励，互相扶持，这同胞之情，是我这段期间最大的收获，却最值得回忆的。
因为通过这种不平凡的训练，已将自己磨练成不畏艰苦的战士，使自己在人格上养成了不怕苦、不怕难、不怕死的三不怕精神。对日后不管是在营里服役或是退伍，并能够秉持这种三不怕的精神，贡献国家。
모든 대원들은 유단자가 될 수 있도록 격투기 훈련을 받습니다. 격투기는 육박전에서 반드시 필요한 필수 훈련이며 체력 향상과 정신 수련에도 매우 효과적인 훈련입니다. 대만 정찰특공대원들의 강인한 정신력은 그들이 보여주는 놀라운 격투술 시범에서 역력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무장 상태의 모든 훈련을 마치고 나면 현대화된 모든 종류의 무기와 장비를 다룰 수 있는 기술을 습득합니다. 거기에는 통신 장비, 야간 정찰 장비, 잠수 장비, 그리고 최첨단의 특수 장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쉬지 않고 훈련하면서 한편으론 장비와 기술을 끊임없이 향상시킵니다. 현대전의 양상은 변하고 있으며 우리의 임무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그 변화를 쫓아가야 합니다.
대만 특공대원들은 갖가지 비정규 전투를 대비하여 철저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대만과 주변 섬들의 지형은 대부분 산악이므로 특공대원들에게 산악전투 기술을 철저하게 교육시킵니다. 정찰이 그들의 기본 임무이기 때문에 은밀하게 적진에 잠입해 들어가는 침투 기술을 집중적으로 훈련받습니다.
이 특공대원들은 적의 요충지를 순식간에 파괴하는 기습 공격에 대비하여 침투로가 없는 지역을 극복해내는 고난이도의 침투 기술을 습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임무들은 대개 야간에 실시합니다.
本营因任务特殊，高度的体力、耐力、意志以外，必须具备特殊的特战及水中专业技能。就因为我们的所侦搜队部队侦搜队员各个训练。
특공대가 안전하게 상륙할 수 있도록 잠수대원들이 먼저 적의 해안에 은밀히 접근하고 있습니다. 해안 상륙 훈련을 잘 받은 해병들이 해안에 상륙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신속하게 움직입니다. 이 훈련 광경은 도시에 있는 목표물을 습격하는 모의 훈련입니다. 특공대원들은 적의 사령부를 장악하기 위해서 장애 요인들을 완전히 소탕합니다. 이 모의 훈련을 통해서 대만 해병특공대의 뛰어난 작전 수행 능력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대만의 해병특공대는 훌륭한 군대입니다. 저는 분대별로 실시하는 훈련을 목격하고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또한 대만의 해병사령부에서 세우는 계획은 매우 합리적이었고 우리에게 시범을 보여준 특공대의 뛰어난 능력은 감동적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목격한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그만큼 잘 훈련된 군대는 없을 것입니다.
조국에 대한 충성은 특공대원들의 좌우명이자 생활신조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특공대에 지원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기념 조형물은 영예로운 특공대원을 상징하고 있는데 그들의 대담한 정신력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병들은 세 가지 장애 요소인 고난과 역경 그리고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염원합니다. 그리고 조국에 봉사할 수 있도록 인내하는 힘을 얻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적인 수영 훈련을 받기 위해서 거친 바다로 뛰어든 특공대원들은 민족에게 힘과 용기를 주소서라는 유래 깊은 노래를 우렁찬 목소리로 다 함께 제창합니다. 해병훈련소의 기상시간은 새벽 4시입니다. 새벽 4시의 기상은 신병들에게 몹시 곤욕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지옥주간이라는 별명을 가진 악명 높은 특수훈련의 전초전에 불과합니다. 50년대 이후 심각한 위협은 더 이상 없었지만 중국은 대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대만에 대한 권리를 지금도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만의 해병특공대원들은 조국을 수호하기 위해서 상어의 이빨처럼 위협적인 적에게 고슴도치의 털처럼 날카롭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跑步、游泳，然后漂浮、游击战、野战求生、鬼
특공대원들은 엄격한 교육을 받습니다. 그들은 국가에 공헌하고 충성을 바치는 숭고한 정신으로 철저하게 무장되어 있는 특별한 군인들입니다.
这些方面跟陆上的超越一般部队。
특공대원들은 조국을 수호하겠다는 선서를 엄숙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한 이 약속을 가슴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정기 있으면 강제로 먹게 하여 정신력의 중요성을 깨닫게 합니다.
轮不到你喝，张大你的眼睛瞪着前方。
신병들은 협동심을 갖도록 교육받습니다. 그들은 함께 생활하고 훈련받으며 고통을 나눠갖습니다. 협동심은 정신적 고통과 육체적인 어려움을 이겨내는데 큰 힘이 됩니다.
因为成为一个两栖蛙人，必须经过一段非常严格的考验与磨练。我期望自己成为一个男子汉，成为男人中的男人，所以我毅然决然的。
신병들은 3개월에 걸쳐 엄격한 제식훈련과 구보훈련 등 각종 신체 훈련을 받습니다. 그 결과 해병특공대원들은 강인한 체력을 갖게 됩니다.
20个5，这手开始。
我觉得这当中最最困难的就是长跑，因为在长跑当中啊，体力上，负荷相当大，在精神意志力。
아직 잠이 덜 깨어 몽롱한 상태인 신병들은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연병장에 부동자세로 집합합니다. 조교들은 신병들에게 얼음같이 차가운 물을 무자비하게 퍼붓습니다. 신병들에게 구역질 나도록 역겨운 냄새가 나는 설탕물을 강제로 마시게 합니다. 이것은 정신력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는 극기훈련 중의 하나입니다.
每个人全部一个杯。你要帮人干什么？干活子。
구역질 나는 설탕물을 못 먹는 신병이